안녕하십니까. 방학간TV의 방학간입니다. 예, 오늘은 멘트를 안 하겠습니다. 예, 지난 이 영상에서 요양시설 관련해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그때 약간 이 감정이 좀 저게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염려를 하십니다. 감정 조절이 안 되는가. 예, 그 정도 멘탈은 됩니다. 그때 당시에 좀 너무 참 생각하니까 가슴이 아파가지고 그랬는데, 어쩌겠습니까? 그런 모든 선택들은 본인들이 하는 거니까요. 예, 어디 가든 어떤 선택이든 그 결과는 본인이 지는 겁니다. 결과적으로 그렇게 해서 자기 몸 나빠지면은 본인이 손해입니다. 그러니 누굴 탓하기에 앞서 내 자신을 탓해야 되는 거죠. 예. 그래서 우리가 좀 더 그런 거에서 좀 대비 좀 하고, 그래서 우리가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 환우가 되어야 됩니다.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뉴스타트 가족만큼이라도 그런데 현혹되지 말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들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제 저녁에 또 이 우리 제가 운영하는 이 밴드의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. 이분이 이제 70이신데 저희 캠프도 올 초에서부터 해가지고 한 4번 정도 다녀가셨어요. 그리고 이분이 이제 2018년도에 발병한 담낭암인데, 그 전까지만 해도 한 40여 년 이제 약국을 경영하시다가 이제 아픈 바람에 이제 퇴직을 하시고, 수술도 하고 뭐 항암도 다 했는데 결국 이제 안 돼가지고 6개월, 1년밖에 못 산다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자연치유에 이제 매진을 했었는데, 어저께 병원에 가니까 종양 수치가 떨어졌다고 그러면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모습 저를 이제 밴드를 올렸어요. 그러면서 아, 자연치유가 이것이 맞는 것 같아. 뉴스타트 생활이 정답인 것 같다. 그러면서 막 선전하고 싶다고 저한테 이제 그런 밴드에 글을 올렸어요.
이분이 이제 결과 나오기 전에 한 3주 전쯤 됐어요. 제가 이제 또 여기 지리산 옆에 지금 1년살이를 시작했어요. 그분을 만났는데 그 예전보다도 이 얼굴이 너무 더 밝아진 거예요. 그러면서 그분이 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당신도 좋은 학교 나오고 많은 공부를 하고 많이 배우고 참 이런 모든 지식들이 있었는데 자기가 이걸 해보니까 그런 모든 지식들도 다 필요 없는 것 같더라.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그냥 이 하루에 하루 사는 것에 만족하고 기쁨을 느끼고 이런 사는 것이 참 다 내려놓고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편하고 홀가분하답니다. 그래서 제가 느꼈을 때, 아, 이분은 이제 엄청 앞으로 치유가 잘 될 것이다. 오래 사실 것이다. 그래서 담당이 이제 교수가 나오는데 자기한테는 얘기 안 하고 나가고 나니까 이제 따님한테 그런 얘기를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. 어머님 오래 사실 것 같다고 그러면서 그러시다라는 거예요. <laughs> 자세한 얘기는 제가 따로 이제 이분에 대해서 좀 더 세세하게 영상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하나 만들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즘 이 코로나 해가지고 참 이게 많이 걱정이 됩니다. 예? 그래서 이게 사망률로 따지면은 어느 독감보다도 사실은 사망률이 치사율은 낮아요. 근데 이제 이 모든 매스컴이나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아주 그냥 큰일 날 것처럼 이렇게 겁을 주는 이런 느낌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지리산 여기 캠프 이쪽에 지나다 보면은 시골에 노인분들이 가끔 한 번씩 만나요. 근데 그 혼자 걸어가는데 그 산속에서 예? 그 뭐야 마스크를 막 그 때가 낀 그 마스크를 쓰고 하는 그 모습을 보니까 아유 가슴이 찡합니다. 참 저렇게 착하게 사는 이 국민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국민들 너무 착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게 마스크 안 쓰면은 아주 뭐 파렴치범이 되는 인명을 경시하는 사람 같은 느낌이 들게끔 만들어 가지고 참 이 서로가 서로를 증오하게 만드는 참 이상하게 그런 문화가 지금 그런 분위기가 흘러가니까 슬플 수밖에 없습니다.
세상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남들이 다 간다고 남들이 다 떠든다고 해가지고 그것이 다 옳은 길은 아닙니다. 그거 반드시 그거 기억하십시오. 뭐 세상에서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고 그게 다 옳은 길은 아닙니다. 우리 뭐 이 치유만 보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좀 깊이 생각을 하시고 가지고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은 뭐 어떤 그거에 대해서 반발하라 이런 말씀은 아니고 그만큼 너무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가 애둘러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영상이 이렇게 저거 하는데 저는 이런 얘기를 잘 안 하는데요. 그 좋아요 버튼을 저거를 꼭 좀 이래 눌러주세요. 이렇게 영상 보시고 괜찮으면은 좋아요 버튼을 좀 눌러주시면은 이게 동영상이 추천이 많이 된답니다. 그러니까 그래야지 또 뉴스타트 생활을 하시는 분들 자연치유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볼 수 있고, 사실은 뭐 이거 광고 많이 하려고 그런 건 아니에요. 나중에 제가 10,000명이 되면은 그때 제가 수입이 얼마인지 하고 그때 10,000명 되면은 이 광고도 없애버릴 겁니다. 그리고 오늘 뭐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많이 길었네요. 자연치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그러면 솔직히 이 자연치유가 저도 솔직히 제가 하는 방식하고 또 다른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제가 하는 것도 옳은 방법이고 또 다른 분들이 하는 것도 옳은 방법이고 사실 솔직히 말해서 정확한 개념을 저도 사실 모르겠어요, 솔직히. 그런데 제가 하는 방법으로 해도 이 뉴스타트 생활만 해도 낫는 분들은 나아요 또. 근데 또 못 낫는 분들은 또 안 되는 사람도 안 돼요, 이게. 또 이제 뭐 어떤 분은 또 자기 자신을 믿고 이렇게 하면서 하는 분들도 낫는 분들도 있어요 또. 그리고 종교적인 믿음을 가지고 또 하면서 또 낫는 분들 또 굉장히 많아요, 이게. 그래서 이 자연치유라는 것이 정확하게 이 정의를 내리는 기는 힘들고, 저는 이제 그래서 이게 자연치유라는 것은 큰 줄기는 그런 것 같아요. 편안합니다. 이게 편안함, 자유함, 걱정이 없는 것, 기쁜 것, 행복한 것, 뭐 이렇게 정의를 내리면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기쁘고 자유하고 불안하지 않고 즐겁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이런 것을 느끼면 자연치유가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제가 많이 이제 그 환우분들하고 많이 만나 뵙고 이제 그 치유를 잘 하시는 분들 보면은 대부분이 그런 게 있어요. 욕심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내려놓고 거의 다 내려놨어요. 재산이나 뭐 어떤 사람에 대한 욕심들 이런 거에 대해서 그게 무슨 중요하냐, 살고 죽는 것이 중요하냐, 중요하다, 뭐 이런 식으로 해놓고, 그리고 늘 그분들은 감사하더라. 감사하고 기뻐하고, 그리고 항상 기뻐, 그리고 즐겁고 하루하루가 감사하고, 그리고 늘 불안하지 않아. 내일 당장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다, 이렇게 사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것이 이제 우리 몸속도 이 신진대사가 이 자동차로 말하면 아주 경제 속도로 잘 가게 최적화되는 몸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몸이 치유가 되면서 암 또는 있건 없건 간에 살아가는데 지장 없고, 그렇게 사시는 분들 뭐 5년, 10년씩, 뭐 20년씩 사시는 분들 많아요. 그래서 뉴스타트 생활이나 뉴스타트 뭐 표현을 하기에 뭐 뉴스타트 생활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뭐 암 자연치유라고도 하고 그러는데, 우리는 이제 조금 있어 보이게 해가지고 뉴스타트 이렇게. 그래서 저는 이 뉴스타트가 생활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비용도 적게 들어가고 또 그리고 덜 고통스럽고 기쁘고 치유도 기쁘게 하는 거죠. 그리고 불안하지 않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뉴스타트 생활이 저희가 이제 11월 29일부터 두 달 프로그램으로 이제 제가 여기 지리산 구례에 지리산 온천 지역에 이제 호텔을 일부 이제 임대를 해가지고 장기 두 달 이제 프로그램을 시작을 해가지고 했는데, 처음에 이분들 오셨을 때 참 얼굴이 굉장히 어두웠거든요. 지금은 이제 거의 20일 정도 됐는데 굉장히 밝아지고 또 자신감도 생기고, 그리고 이제 곧 한 달 되면은 이제 또 혈액 검사를 통해 가지고 몸의 어느 부분이 좋아졌고 어느 부분이 나빠졌고 이런 것을 또 체크해 가면서 저랑 또 운동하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의논하고 이렇게 하니까 이 동지들이 생기지 않습니까? 앞으로 결과가 좋을 것 같아요. 결과 나오는 대로 제가 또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, 그리고 이제 여기 캠프에서 일주일씩 이제 오시면은 제가 전화를 상담을 가급적이면 안 하는 이유가 처음인 분들, 사실 제가 그분들 상태를 모르는 상황에서 뭘 조언을 한다 이런 거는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많이 해봤어요. 몇 시간씩 뭐 이렇게 해보면은 결국에는 궁금증 하나 해소되면은 그걸로 끝이에요. 그분들 실천 안 해요. 그래서 저는 그 시간에 제가 아는 그분들의 상태를 아는 분들이 전화 오고 또 여기에 계시는 거 캠프에 오시는 분들한테 시간을 집중을 하자. 이렇게 하는 것이 저의 소중한 시간들을 잘 쓰는 것이다. 이래 생각해가지고 생각을 바꿨습니다. 좀 서운하시겠지만은 제가 여기 이제 있을 동안에는 또 개인적으로 먼 길로 오시면은 제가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 정도의 노력을 한다 그러면은 그분은 치유될 확률이 높은 분이에요. 뭐 오시게 되면은 우리 그 영상 밑에 있는 그 실장님하고 예약을 좀 하셔가지고 오시면은 의무 기록도 좀 들고 오시고요. CT나 뭐 혈액 검사 있는 거 짧은 시간에 또 상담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좀 알고 그분하고 이렇게 말씀을 나눠야 되니까 그런 것을 가져오시면은 제가 시간 할애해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 캠프에 오실 때는 최소한 6박 7일 정도는 같이 지내면서 이 사람의 단점이 뭔지, 이 사람이 어디에 문제가 생기는지 이렇게 해서 이제 상담을 하는 것이 좋은데, 뭐 당일로 오셔가지고 하시더라도 제가 그분에 대해서는 그냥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 진짜로 자연치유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모든 거 다 해보고 여기 오신 분들이 보면은 모든 거 뭐 이 세상에 좋다는 치료 다 받아보고 또 좋다는 음식 다 먹어보고 또 다 하신 분들이 그 대부분 오세요. 그런 것들이 다 부질없다는 거죠. 뭐 전혀 도움이 안 됐다는 건 아니겠죠, 물론.
그래서 저는 제가 하는 이제 방식대로 그동안에 제가 건강관리 했던 것들, 그리고 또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다라고 해보니까 괜찮은 것들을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합니다. 제대로 진짜 뭐 어디 가서 저희 뭐 캠프는 사실 그렇습니다. 물건 팔고 뭐 이런 거 매일 하는 말씀이 제가 아무것도 좀 드시지 마세요. 제가 식사나 좀 잘 하시라고요. 저는 뭐 먹지 말라고 하는 얘기가 제 일이에요. 일. 드시지 마시라고. 도움되는 거 있다 그러면은 뭐 물론 당연히 그래야 되겠지만은 웬만한 거 거의 뭐 90% 이상은 식사로서 충분히 가능하거든요. 먹는 걸로 뭘 해결하려고 사실 그렇습니다. 이게 마음이 궁핍해지고 또 이게 막 몸이 안 좋다 이러면 뭔가를 내 몸속에 뭘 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, 아, 이거 약의 개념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는 거예요. 절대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. 식품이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먹어가지고 몸에 좋아질 것 같으면 이미 그 약으로 다 개발이 돼가지고 지금 시판되는 것들입니다. 그거 진짜 확률상으로 낫습니다. 이제 필요한 것들은 몸에서 알아서 밥만 잘 드셔주면은, 좋은 건강한 음식들 먹어주면은 안에서 자기들이 다 찾아서 씁니다. 지금 안에서 우리. 그래서 진정한 자연치유 그래 해보실 것 같으면은 저희 캠프에 해서 참여를 하세요. 그러면은 아마도 아, 여기 와서 잘 되는구나. 이번에도 지금 이제 그 힐링 캠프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사실 이 코로나고 이래가지고 많이 참여들 안 하셨어요. 그래서 모처럼 만에 좀 홀가분한 마음으로 하고 또 그분들 오셔가지고 처음하고 지금하고 희망을 보고 간다. 그래서 굉장히 기뻐하는, 예. 이제 가셔가지고 또 그분들 잘 하셔야 되겠죠. 야, 제가 오늘 뭐 여러 가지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자연 치유를 하시고 싶다 그러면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방법들도 옳겠지만은 또 이런 데 와서 또 경험을 더 한번 해보고 최소한 한두 달, 두 달 정도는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제가 이제 뉴스타트 생활하고 이상구 박사님 세미나 다녀오고 뭐 이렇게 하니까 여기 오시는 분들이 막 이 영상을 보고 저기가 가면은 막 이상한 종교 집단이 아니야 막 이래가지고, 사실 옛날에 이 캠프 할 때 또 보호자들이 몇 분 오셨어요. 이상한 종교 집단 같으면은 이제 다시 간다 이렇게 해가지고, 그래서 와서 저희들은 종교에 대해서 별로 얘기하지 않습니다. 저도 사실 종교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하나님 믿지만은 그 뭐 이렇게 설교할 수 있는 뭐 그 정도 능력도 되지도 않고 그쪽으로는 좀 약해요. 그냥 저는 기도하고 그냥 제 나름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해서 실천하고, 거기에 대해서 살아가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예, 이러다 보니까 벌써 뭐 20분이 다 돼가네요. 연말입니다. 날씨도 많이 춥고 하는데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는 할 수 있다. 크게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. 우리는 할 수 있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